자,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 자, 오늘 느헤미야 마지막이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이제 총독으로 와서 지낸 시간이 12년이에요. 12년 동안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땅에 머물면서 무엇을 했습니까? 첫 번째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무려 52일 만에 이것을 끝냈습니다. 방해가 없었느냐? 아니에요. 방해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방해를 다 이겨낸 것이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느냐? 먼저 느헤미야의 탁월한 리더십이 있었고, 그리고 다른 지도자들이 또 솔선수범해 주었고, 그리고 백성들이 잘 따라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방해가 있었지만 52일 만에 이 성벽 재건을 끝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마음이 되니까 이게 금방 끝난 거예요. 두 번째로 이 12년 동안 그가 한 것은 이거보다 더 오래 걸린 건데 뭐냐면 이스라엘 공동체를 영적인 공동체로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건 세우기 쉬워요. 그렇죠? 여러분, 이런 건물은 세우기가 뭐 쉽습니다. 돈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진짜 교회, 우리 성도의 믿음을 세워가는 거는 정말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을 잘 했어요. 느헤미야가 에스라와 함께 잘 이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들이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들이 하나님께 결단을 합니다. 우리 보통 은혜 받으면 결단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제가 앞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런 거 결단을 하는데 이들이 한 결단은 크게 5가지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첫 열매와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가 안식일과 안식년을 지키겠습니다. 네 번째가 성전세를 내겠습니다. 다섯 번째가 나무를 바치겠습니다. 이 5가지를 이제 그들이 결단을 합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그리고 맹세하고 글을 쓰고 대표들이 서명까지 하고 그리고 봉인하고 백성들이 자신들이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가 내려도 좋다고까지 맹세했어요. 예. 우리 그런 거 가지고 약속하고 뭐 합니까? 복사하고 코팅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했어요. 그런데 이들의 결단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얼마 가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으면 이게 쭉 갔으면 좋겠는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오래 못 갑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늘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결단해도 얼마 못 갑니다. 잠깐일 뿐인 거예요.
자, 느헤미야 13장 6절을 읽겠습니다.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느헤미야가 12년에 유대 총독의 임기를 마치고 이제 페르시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며칠 후에 이렇게 다시 돌아왔다고 했는데 그 며칠이 몇 년이에요? 2년 정도 됩니다. 2년 만에 다시 돌아와요. 다시 돌아와 보니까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완전 망가진 거예요. 그 전으로 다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했던 맹세, 이것을 거의 대부분 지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 것을 그가 보게 됩니다. 먼저 그들은요, 11조를 내지 않았어요. 10절, 11절 읽겠습니다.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자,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11조를 냅니다. 근데 그 11조가 어디에 쓰이느냐? 일부가 성전을 수리하고 그리고 성전을 이게 관리하는 데 쓰여요. 그리고 제사 드리는 데 쓰여요. 그리고 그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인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 대제사장들의 월급을 이제 그들이 낸 11조에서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받은 게 없어요. 다른 지파들은 다 하나님께 땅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 땅에서 농사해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데 레위 지파에게는 하나님이 땅을 안 주셨습니다. 너는 이런 일 하지 마라. 너는 그냥 하나님 섬기는, 나를 섬기는 일에 전념해라. 그래서 다른 일을 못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서 수입을 얻느냐? 나머지 지파들이 낸 11조를 가지고 그들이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이제 11조를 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레위 사람들이 봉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월급을 받지 못해요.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도 어쩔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서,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성전을 떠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15절 16절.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자, 안식일에는 일해서도 안 되고 뭐를 사서도 안 돼요. 팔아서도 안 돼요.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율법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 지키지 않아요. 일해요. 장사해요. 또 물건을 사요. 이런 일들을 이제 그들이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 이스라엘이 다시 이방인들과 다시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23절, 24절. 그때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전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유다 남자들이 아스돗 여자, 암몬 여자, 그리고 모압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들이 아스돗 말, 엄마의 말을 하는데 아빠의 말인 유다 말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유학을 가서 보니까 그 한국인 아이들이 한국말을 잘 못해요. 근데 영어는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토요일 날 한글 교실을 보내요. 한국 사람들을 한글 교실을. 근데 걔네가 뭐 미국에서 태어난 애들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은요 다 커서 간 애들이에요. 그런데도 몇 년 만에 한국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겠습니까? 엄마 아빠들이 그렇게 시켰겠죠. 왜냐하면 얘네가 미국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그럼 영어를 잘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해야 되니까 집에서도 한국말을 못 쓰게 하는 거예요. 매체도 다 영어를 접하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한국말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영어는 너무너무 잘하는데. 그러니까 부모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면 왜 이 아이들이 아빠의 말인 유다 말을 못하고 엄마의 말인 아스돗 말은 잘하겠습니까? 그 가정에서 엄마가 센 거예요. 엄마의 주장이 강한 겁니다. 엄마가 아빠를 이끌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가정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가정이 더 이상 아닌 거예요. 아스돗 여자, 암몬 여자가 섬기는, 모압 여자가 섬기는 그 신을 섬기는 그런 가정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다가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나요? 그것도 2년 만에. 어떻게 2년 만에 이렇게 확 망가져 버렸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적들이 전략을 바꾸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방해하고 공격했던 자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산발랏과 도비야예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밖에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해요. 방해해요. 그러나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전략을 바꿔요. 어떻게 하냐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로 돌아간 사이에 틈을 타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그들이 깊숙이 들어갑니다. 이제 밖에서 공격하지 않고요, 안에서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할 때도 여러분 발람 선지자 사건 아시죠? 계속해서 저주하라 저주하라 했는데 저주를 못하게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른 전략을 바꿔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스스로 넘어지게끔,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끔 만들어요. 그게 뭐냐면 여자들을 보내는 거예요. 모압 여자들을 보내서 간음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바로 통해버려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들이 전략을 바꿔요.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넘어뜨리게 하는데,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걸 넘어뜨려야 되겠죠. 그렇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 넘어뜨려봐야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 이 건물이 무너지려면 여러분 뭘 건드려야 됩니까? 이거 뭐 건드려야 뭐 이 교회 무너지나요? 아니요. 이런 기둥을 건드려야 돼요. 기둥을 건들면 교회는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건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제사입니다. 바로 제사예요. 제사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스라엘 공동체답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제사를 무너뜨리게 그들이 만듭니다. 자, 도비야. 먼저 도비야가 누구를 포섭하냐면 제사장 엘리아십을 포섭합니다. 13장 4절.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자, 연락이 있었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주 가깝다는 얘기예요. 아주 친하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친한 사이가 아니잖아요. 적이잖아, 이스라엘 공동체. 그런데 친구가 되었어요. 어떻게 친구가 됐겠어요? 예, 선물밖에 더 있습니까? 예, 뇌물입니다. 돈을 많이 줬겠죠. 그래서 이 도비야가 제사장 엘리아십을 이렇게 포섭을 합니다. 5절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자, 이 제사장이 도비야를 위해서 큰 한 방을 만듭니다. 한 방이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개 정도, 두 개나 최소 두 개 이상이 되는 것을 크게 만든 거예요. 크게. 누굴 위해서? 도비야를 위해서. 근데 그 방이 어떤 방이냐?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을 두는 곳이에요. 그리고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줄 곡물과 예, 새 포도주와 기름. 근데 이것은 무엇으로 한다고요? 11조로. 백성들에게 걷어들인 11조로 이걸 주는데 그것을 모아놓는 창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크겠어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을 담아놓는 이것도 클 것이고, 그리고 이 레위인들에게 주는 월급으로 줘야 될 저는 11조를 담아놓은 그 방도 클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래요. 여러분, 레위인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뭐 우리 교회처럼 뭐 교역자가 한 명, 뭐 많아야 10명 이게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몇몇 명 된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줄 것을 모아놓은 곳이니 여러분 얼마나 크겠어요? 엄청나게 큰 것입니다. 근데 그 방을 하나로 만들어준 거예요. 이 도비야라는 사람을 위해서. 자, 다른 방이 많았을 텐데 왜 하필 도비야에게 이 방을 주었을까요? 아마 도비야가 그 방을 콕 찍어서 말했을 겁니다. 나 이 방을 줘라. 이 방, 이 방, 이 방을 줘라. 다 합쳐줘라. 그렇게 요구를 했을 것입니다. 왜? 왜 그 많은 성전에 있는 방들 중에 그 방을 그가 요구를 했을까요? 제사 시스템을 무너뜨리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스라엘 적이 산발랏이라는 사람인데, 이 산발랏은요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혈연관계를 맺어요. 28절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자, 이름이 똑같아요. 앞에 도비야와 친하게 지냈던 제사장도 엘리아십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나오는 대제사장도 엘리아십이에요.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동명이인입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그런 방을 담당하지는 않아요. 그건 이제 제사장이 하는 거고, 대제사장은 전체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에요. 자, 이 산발랏이 자신의 딸을 대제사장의 손자와 결혼을 시킵니다. 왜 결혼을 시켰겠습니까? 사돈이 돼가지고 뭔가 얻으려고 하는 것이 있는 거겠죠. 그렇죠? 깊은 관계를 형성해요. 여러분, 대제사장 엘리아십은요, 절대로 이런 결혼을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과 결혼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 제사장은 더더욱 안 돼요.
대제사장의 손자란 얘기는요, 제사장이란 얘기예요. 여러분, 제사장 중에 한 명이 이제 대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손자인데 그 손자가 절대로 이방인과 결혼해서는 안 돼요. 이건 율법으로 금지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대제사장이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근데 결혼을 시킵니다. 왜요? 당연히 산발랏으로부터 뭔가 얻는 게 있는 거죠. 아마 어마어마한 돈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돈 때문에 제사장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결혼까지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이제 타락을 하게 된 것이죠. 자, 지금까지 이 두 명의 적들이 포섭한 사람들과 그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적들이 이스라엘에 침투해서 무엇을 무너뜨리려고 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예, 바로 제사예요. 제사 시스템을 완전히 무너뜨리려는 계획을 세운 겁니다. 여러분, 제사를 드리려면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제사에 필요한 물품들이 필요하죠. 제사를 드리려면 뭔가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드릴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필요한데 도비야가 그 소제품과 그릇과 유향이 들어있는 방을 요구한 이유가 뭐냐면 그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그 방을 얻어서 그 방에 있는 것들을 싹 치웁니다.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싹 치워버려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무엇이 필요하냐면 제사를 인도하고 도울 사람이 필요합니다. 예, 제사장들이 필요한 거예요. 대제사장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그 일을 누가 해요? 레위 지파에서 하는 거죠. 대제사장도 필요하고 제사장도 필요하고 그 외에 많은 레위인들이 필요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이제 일부는 자기들이 돈을 줘서 포섭을 하고 자기 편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외에 많은 레위 지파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월급을 안 줘요. 예, 그래서 십일조가 있는 방을 자기가 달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완전히 자기들이 다 가져버리고 그걸 텅텅 비게 만들어 버리니까 레위인들이 제사를 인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떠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이 제사 시스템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머리를 쓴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계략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제사 시스템이 무너지니까, 제사가 무너지니까 다른 모든 것들이 다 도미노처럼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5가지를 이들이 하나도 지키지 않아요. 하나도 지키지 않아요. 여러분, 적들은요, 사탄 마귀, 우리의 원수는 참 머리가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사탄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놈이 똑똑하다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어떤 것을 건들면 무너지는지 너무너무 잘 아는 놈이 바로 이 사탄입니다. 자, 우리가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는 예배에 목숨 걸어야 된다. 여러분, 무엇에 목숨 거십니까? 여러분 살면서 뭔가에 목숨 걸어야 되는 게 있어요. 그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목숨도 걸 줄 알아야 돼요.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예배입니다. 우리 성도는요, 예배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내 목숨보다 소중한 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절대 하찮게 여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배는 그냥 선택이 아니에요. 시간 나면 드리고 시간 안 되면 안 드리고 이게 아니라 무조건 드리는 거예요. 무조건 드리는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에 목숨 걸어야 된다라는 말을 이제 여기저기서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돌아온 느헤미야가 보니까 이스라엘이 무너졌어요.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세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가 한 노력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엇을 세우려고 느헤미야가 노력을 했을까요? 바로 제사입니다. 제사. 그러니까 느헤미야도 아는 거예요. 제사가 무너지니까 다른 것이 다 무너졌다는 것을 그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세우려면 무엇부터 세워야 되느냐? 제사부터 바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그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한 게 뭐예요? 그 방들을 차지하고 있었던 도비야를 쫓아버립니다. 쫓아버려요. 그리고 봉급을 받지 못해서 먹고 살기 위해 도망간 레위인들에게 다시 월급을 줄 수 있도록 유다 사람들한테 11조를 걷습니다. 11조 내세요. 11조 내세요. 예, 강제적으로 걷어요. 그리고 레위인들을 다시 불러 모아요. 자, 그러니까 다시 예배 드릴 수 있게 됐죠. 근데 예배만 이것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사는 안식일 날 드리는 거 아닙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래서 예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고 반대로 예배가 살면 다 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금요 기도에 나오는 여러분들은 예배를 지키는 분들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계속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 예배가 무너진 분들 계시잖아요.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 계시잖아요. 시간 나면 오고 여유 되면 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조금만 문제가 있거나 조금만 아프거나 조금만 일이 생기면 제일 첫 번째로 빼는 게 예배인 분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제가 보기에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예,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진심으로 회심한 사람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회심이 덜 됐어요. 그냥 교인이에요. 교인. 교인이지 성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저는 우리 조각목교회 모든 교인들이 모두가 다 성도가 되기를 바래요. 예, 모두가 다 성도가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안에 있는 그 가족들, 그리고 소그룹 멤버들, 모든 리더들도 다 성도가 되어서 예배에 목숨 거는, 그래서 예배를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다른 것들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우리가 되길 바라고, 여러분 주변에 예배가 무너져서 다 무너진 분이 계시다면, 또 무너져 가고 있는 사람들을 만약에 보고 계시다면 이 시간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예배가 살아야 모두가 삽니다.